여러분, 이거는 동치미 할 거라서 물을 닦아줍니다.
저는요, 생강하고 마늘하고 같이 찍고 여기다 넣을 거라 곱게 안 쪘어요. 그냥 드문드문 쪘어요.
뭐 하시는 건데요?
동치미 다 넣으려고요.
네.
주머니 다 넣어서 동치미 다 넣으려고요.
얼마나 넣어? 다 넣어?
다 넣으려고.
음.
다 했잖아.
음.
에이,
<laughs> 에이.
깝깝해.
결국에는 깝깝해.
깝깝해. 저요.
음.
이렇게 해서
음. 음. 양파 네 개?
네 개, 네 개, 반씩 잘라요.
반씩 잘라갖고. 바구니.
이렇게. 옛날에 이거 양파 안 넣었어.
근데 왜 넣어요?
양파 넣으면 더 달짝지근하대.
음.
동치미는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는, 아, 네, 양파, 그, 고추, 그, 또, 어, 어, 대파 넣고, 어, 또, 쪽파 넣고, 어, 파 넣고, 음, 음.
자, 무 넣고, 양파 넣고, 고추 넣고, 대파? 음. 이렇게. 음, 쪽파도 물을 넣고, 이렇게 야채를 또 이렇게 넣어줘요, 그냥.
아니, 이건 저,
쪽파도 이렇게 넣어주고, 마늘하고 이거 야, 생강도 이렇게 넣어주고,
마늘, 마늘 파, 대파, 고추.
고추도 넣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넣고, 또 여기에 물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물을 또 여기다 넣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을 해서 오, 이게 하나도 안 나오네. 이렇게 해서 또 이걸 넣고, 무가 부족해서 더 가져오는 중. 응? 또, 또, 무, 또.
또 갖고?
어? 아니야, 됐어.
그다음
이렇게 넣고,
됐네.
내가 양파 넣고, 양파 다 넣고, 부추, 부추가 아니라 쪽파.
다 넣고.
와, 맛있겠다. 파 넣고, 쪽파 여기에다가 또 넣고,
응. 이렇게 넣고.
대파도 넣고, 고추, 우와, 다발로 넣고,
다 넣어버리자.
다 넣어버려.
됐죠?
됐어.
가만있어.
가만히 있어?
아, 이제 완성.
음,
이제 이제 국물 먹으면 돼요.
응? 할머니 국은 언제 봐?
아, 오늘 저녁에 봐도 되고.
내일 저녁에 봐.
내일 저녁에?
응.
그래.
이거 돌로 올려놓고, 이거는 동치미인데 하루 있다 물 붓을 거예요. 오늘은 동치미 다음 다음날 밤 저녁이에요.
이렇게 할 거예요.
동치미 하는 거죠?
아, 이게 몇 밀이요?
이게 백, 이게 이백 정도 돼. 이백 그램. 굵은 소금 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세 개가 안 나고, 이런 것도 짱
신화당?
순하다. 이거 조금 더 쩍쩍,
어, 맞아. 동치미 좀 들쭉지근해. 이제 한 스푼 정도?
쩍쩍하고. 어,
신화당도 이제 사야겠다, 할머니.
어?
신화당도 이제 사야겠어.
사야겠네. 또 이쁘네.
<laughs> 은근?
와서 간다.
아, 녹여야 돼, 이렇게?
네, 녹여야 돼. 저렇게.
알아서 녹지?
또 혼자. 젖어놓아야 녹지?
자, 여러분, 소금이 많이 녹았고, 여기 지금, 이거 빼요?
응. 아니야, 그냥.
아, 그냥 둬요? 한번 보여주려고.
둘러주려고.
어, 사람들 보여주려고. 요 정도 들어.
응.
와, 보기 좋다.
이제 가만히 물 붓고서 한번 찍어봐, 그럼.
에, 알겠어요.
저하고.
<laughs> 물 붓고 한번 찍어봐, 그럼.
응.
이렇게 물을 퍼서 여기다 부어주는 거예요.
응. 고추가 뜰라나? 고추 뜰 수도 있어.
뜰 수 있어. 그럼 그냥 놓고 해. 어차피 그때.
응.
자, 여러분. 항아리가 꽉 차도록 이렇게 부어줘야 됩니다.
봐봐. 꽉 차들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고. 꽉 눌러야.
응, 꽉 눌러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할머니 언제 먹는겨 그러면?
응. 어, 이제 이, 이, 저기, 장담을 무대 언제까지 익을라나. 날이 더우면은 빨리 익고, 날이 추우면은 더 익고.
어, 어.
어.
그, 그러면 보통은 하면 우리는 언제 먹?
이, 이건 저, 익으면은 퍼서 냉장고에다 넣어야 돼.
어. 아, 김치냉장고?
아,
할머니, 여기 좀 봐봐요.
응? 응.
그러면 보통 올, 올해 넣어야 돼? 내년에 넣어야 돼?
아, 이건 저, 다 익었다. 또 이제 익으면 이제 무가 노, 노로소롬 하잖아.
응.
고추도 노랗고, 파도 다 그때 색깔이 노로소롬이야. 그러면은 그때 이제 무 잘라서 먹어서 익었으면 퍼서 냉장고에다 넣고, 추, 추우면은 이제 그냥 놔도 먹어도 되고, 그래.
음. 오케이, 안녕.
안녕, 짱.